안녕하세요. 이변입니다.
안녕하세요.
사건은 이미 경찰 조사를 받으셨다면 검찰로 사건이 송치될 것이고요. 최근 현금 인출책은 90% 이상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검찰로 사건은 넘어가게 될 것이고, 검사님들은 요즘 이 현금 인출책 피의자들은 추가 조사를 하지 않고 공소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재판으로 넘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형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요. 사기죄는 징역 10년 이하잖아요. 그래서 보이스피싱 현금 인출책은 사기죄 공범으로 기소가 되기 때문에 형량이 상당히 높고, 그래서 최근에는 검사님들이 3년, 징역 3년을 구형하는 경우가 대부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징역을 3년을 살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보이스피싱 사기 총책들은 잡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보통 해외에 있다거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사기관이나 사법기관에서는 이 현금 가장 말단에 있는 현금 인출책이나 아니면 대포통장 대여자들을 강하게 처벌하면 이 보이스피싱 사기 범죄를 좀 억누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형이 상당히 센 편이에요. 게다가 수사가 상당히 부실합니다. 경찰 조사를 이미 받고 오셨다면 아시겠지만 검찰이나 법원 단계까지 가신 다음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면 수사 기록을 보면 대단히 부실합니다. 50페이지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는 거는 피의자의 항변 내용을 하나도 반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좀 형량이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 내가 아무리 변명을 해도 경찰의 수사관의 임무는 죄를 입증하는 것이지 피의자의 변명을 해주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피의자가 여러 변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자료를 제출하겠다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조사나 수사 없이 곧바로 검찰로 기소 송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좀 어려운 상황이 닥쳐오기 전에 먼저 좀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뭐 당연하죠. 이 수사가 너무 부실한 상태에서 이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고 검사는 공소제기를 해서 법원으로 가기 때문에 한마디로 피의자, 피고인이 억울하다고 항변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도 반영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속았는지, 최근에는 현금 인출책들도 취업이나 다양한 명목으로 속아서 현금 인출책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소상하게 자료를 수집해서 항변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고, 그런 부분에서 변호인의 도움을 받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